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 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 2008년 3월 학평 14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함수 f에 대하여 f의 뭐 2제곱을 때렸대요. 걔는요, f에다가 fx를 대입한 거랑 똑같대. 아유, 뭡니까? 제곱이 돼 있더니 f 안에 f가 들어가 있어. 합성을 시켜주라는 소리죠. 자, 그 다음에 f3의 x는 f 안에다가 f2x를 대입하면 된대. 근데 f2x가 ffx였잖아. 그러니까 얘는 fffx가 되는 거고 f 몇 번? 3개 합성시키라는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요 기호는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익숙했을 거라고 믿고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합성하라는 소리라고요. 3개를 합성, 2개를 합성. 자, 그때 집합 x가 1, 2, 3을 원소로 갖고 있고요. 그 f라는 녀석은 x에서 x로의 함수래 두 조건이 나왔는데 f의 1은 3이라는 게 나왔고요. F의 3, f의 3승이라고 굳이 표현을 할게요. 걔는 항등함수 i가 나와야 된대요. 무슨 소리야? F를 3개를 합성을 때리면 1 대입해서 최종적으로 1 나와야 되고 2 대입하면 2, 3 대입하면 3이 나온다는 거 맞아요? 항등함수니까요. 아, 그 정도까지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그때 f의 역함수를 g라고 하고요. G 10번 합성한 거 2, G 11번 합성한 게 3. 그때 값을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우리 첫 번째로요, F부터 정확하게 찾고 시작을 합시다. 자, 첫 번째 단계 F부터 한번 나타내 보자고요. 자, 그러면 x에서 x로의 함수고 1, 2, 3, 1, 2, 3 이렇게 나와 있죠. 1, 2, 3, 1, 2, 3, 1, 2, 3. 샨샨 F. 자, 첫 번째 우리가 확실하게 아는 게 뭐냐면 F의 1은 3이라는 걸 알거든요. 그럼 F의 1은 3은 연결을 시켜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가야 되잖아. 1, 2, 3, 샨 얘도 F죠. 그러면 1은 3이니까 여기에 있는 1도 3으로 등장을 해야 될 거고 우리는 세 번 가야 되잖아. 1, 2, 3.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1도 3이 돼야 된다는 거죠. 얘가 F3승이잖아요. 근데 얘가 최종적으로 뭐가 나와야 된대? 항등함수가 나와야 된대요. 그럼 생각을 해보자. 자, 1을 대입했어, 1을 대입했어, 1을 대입해서 최종적으로 누가 나왔어요? 3이 나왔죠. 그 말은 얘 시작점, 얘는요 누구에서 시작해서 3에서 시작해서 3으로 끝났다는 거잖아. 그럼 3이 예를 들어서 1로 갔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3이 1로 가면 3이 되죠. 그럼 다시 한번 1로 연결되니까 3 대입해서 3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럼 3이 누구로 갔어야 되겠어? 3은 2로 갔어야 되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3은 2로 갔어야 되고 3은 2로 갔어야 될 거라고. 그럼 나머지 녀석은 어디로 가야 돼? 나머지 2라는 녀석은 1로 갔어야 되겠죠. 자, 그럼 연결해볼까? 2는 1, 2는 1 이렇게 연결을 해보자고. 자, 시작해봅시다. 자, 1을 대입했어요. 3 나오고요. 2 나오고요. 1로 끝나네요.
맞아요? 자, 다시 2를 대입했어요. 1 나오고요. 3 나오고요. 2가 나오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3을 대입했어요. 2 나와요. 1 나와요. 3 나와요. 항등함수 따르는 거 맞죠? 따라서 이 F의 정형화된 형태는요, 이 왼쪽 부분 한 개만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쓸게요. 정확한 F는요, 1, 2, 3, 1, 2, 3이 있었을 때 1은 누구로 가고 3으로 가고 2는 1로 가고 3은 2로 가는 요 형태의 구조가 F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한테는요, F에 관해서 물어본 게 아니라 그 F의 역함수인 G에 관해서 물어봤거든. 그러면 마찬가지로 1, 2, 3, 1, 2, 3, G라고 나타내 볼게요. 근데 이 G라는 녀석은요, 얘 역함수잖아. 그럼 거꾸로 읽으면 되잖아요. 자, 결과가 1이 나오기 위해선 누가 나와야 돼요? 2를 대입해야 되죠. 결과 1을 대입하면 누가 나와야 돼? 2를 대입했어야 되는 거고, 거꾸로 다 2를 대입하려면 3, 2가 나오면 3, 3 대입하면 1, 3 대입하면 1. 이런 식으로 G를 만들어줄 수가 있겠네요. 따라오셨습니까? 아, 그리고 혹시나 선생님 여기서 1대1 대응이라는 조건이 없는데 왜 겹치게끔 안 했어요? 그 이유는 F의 역함수가 G니까 F는 1대1 대응이라는 걸 숨겨서 알려준 거야. 그래서 겹치지 않게 간 것뿐입니다. 따라오셨죠? 자, 그럼 우리가 G에 관한 형태를 다 만들어 줬네요. G, G. 그럼 이제 끝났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걸로 한번 넘어가서요. 한번 구해봅시다. 두 번째 단계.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G를 10개 합성시키고 G를 몇 번? 11번 합성을 시키래요. 근데 분명히 뭐가 나올까 얘도? 규칙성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문제 냈겠지. 자, 그러니까 우리가 G라는 녀석 1, 2, 3 여기 X인데 미안해요. X, X 1, 2, 3 놔두고 우리가 다시 한번 연결 1, 2, 2는 3, 3은 1로 갔어. 보나마나 뻔해요. 얘도 3개 합성하면 항등함수 나올 겁니다. 확인만 한번 해봐요. 1이 0로 가고 1, 2, 3, 1은 2로 가고 2는 3으로 가고 3은 1로 가고 한 번만 더 1, 2, 3 1은 2로 가고 3으로 가고 1로 가고. 자, 1 대입했더니 쫙 타고 와서 1 나오고 2 대입했더니 쫙 타고 와서 누가 나와? 2 나오고 3 대입했더니 쫙 타고 나서 3 나오죠. 아, 이 G라는 녀석도 3번 합성하면 누가 나온다고요? I가 나온다고요. 이건 당연한 겁니다. F가 3번 합성해서 I니까 G도 3번 합성하면 I가 나올 거예요. 아, G의 3번 합성도 I구나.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G의 10 구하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G 3번을 몇 번 합성하라는 거야?
세 번 합성하라는 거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한 번 더 G를 합성하라는 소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10 나오잖아요. 10개. 그러면 얘 G3이 다 뭐였다고? I였다고. 그러니까 얘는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그럼 결과적으로 G10이라는 건 그냥 뭐랑 똑같은 거고? G랑 똑같은 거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G10에 누구를 구하래요? 2의 값을 구하래요. 그냥 뭐 구하라는 거야? G2의 값을 구하라는 거라고. 그럼 G2의 값은 누구야? G에다가 2를 대입했더니 3이 등장을 하죠. 아, 얘의 값 얼마라고요? 3이 나온다고요. 자, 다시 한번 봅시다. 문제에서 또 뭘 구하라고 시켰냐면요. G의 11을 구하라고 시켰거든요. 야, 전 단계가 G였다. 한 번 더 가라는 거지. 그럼 얘는 뭐랑 똑같은 거야? G11의 3은 G2의 3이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한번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 자, 3에서 시작했습니다. 3에서 한 번 갔어요. 1 나와요. 우리 두 번 해야 되죠. 1 가니까 누구 나와요? 2가 나오겠죠. 따라서 G의 2의 3은 누구? 2가 나오겠네요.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G의 10에 2 더하기 G의 11에 3이라는 녀석은 3과 2를 더하니까 얼마? 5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시작은 뭡니까? F를 찾아놨어야 되는 거죠. 지금 중요했던 건 G가 아니야. F 찾으면 G는 만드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거꾸로 가시면 되니까. 그래서 F의 입장에서 세 개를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되려면 어떤 화살표의 구조가 있어야 되는지 그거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한번 생각해보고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가 더 중요한 거야. F를 찾는 과정. F 한번 어떻게 선생님이 찾았는지 경우 나눠서 생각해보는 거예요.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그래서 F 찾으시고요. G는요. 똑같이 F 세 번 합성해서 I 나왔으니까 G도 세 번 합성해서 I 나올 거다. 혹시 모르겠으면 한 번 더 이렇게 나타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정답은 얼마였어요? 정답은 5가 정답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